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.
저기 있다. 저긴가? 저기 같은데?
Hey, Sam.
뭐야 얘.
Sam Bridges.
방랑의 엠씨?
Uh, welcome to our summer home.
이것도 막 코지마 감독 아는 사람 아니야? 누구지? 아, 코난이라고요?
Well, thanks for making the trip. I've always wanted to meet you. I know what you're thinking.
아, 코난 오브라이언이야?
Is that an otter on my head? Or am I just happy to see you? I have weasels in my family, but enough about my brother. <laughs>
갑자기 해달리기를 하고 있어.
Wow. Hey, by the way, you should have this. It'll help you on your way.
아, 뭐야 이거?
누워서 제서양가.
뭐 하는 거야 이거? 아, 뭐야? 아이!
엔티티님 한 놈 더 올라갑니다. 진짜 그거 더 들고
Sam Bridges.
아, 왜 또 별난 사람이야?
올라갑니다. 올라갔습니다.
Lives even higher up in the clouds than we do.
더 높은 데 산다고? 어떤 새끼야?
And the research she's doing?
어?
Thank you.
오, 위험해. 으아! 뭐야! 어, 어, 어. 좆될 뻔했다.
떨어질 무릎 아.
아, 여기 왜 이래? 도대체 뭐 하는데 여기. 아, 이 택배 날아갈 것 같아. 아니, 뭐 이딴 데 살아!
먹이를 찾아서 음식을
야! 너 어디 살아? 내 집 찾아간다!
짐승에서 찾아다니는
짜장면 시키신 분! 으! 만두는 서비스입니다.
나, 나! 다시. 이제 시작이야. 나! 다시.
업보드 텀 타는데 텀도 바람 못 타 키키.
아이, 씨발. 아, 씨, 여기가 어디야. 진짜 미치겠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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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징. 일로 와봐.
아저씨 그냥 건물 타고 빠져나가도 되잖아.
여기 못 빠져나갈걸, 아마? 이거 잡아야지 빠져나갈걸요, 이거? 원포탕이? 소주 한 잔? 얘는 오징어인데? 와! 우와! 우와! 아! 그만둬! 개자식! 야, 자꾸 자꾸 지랄을 발광을 하네, 이거. 쟤 어떻게 잡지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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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음. 오줌을 싸서 죽여볼까? 가까이 가서 오줌 싸는 건가요? 좋아, 오줌으로 막 다 쳐보자. 오줌으로 죽여보지. 받아라! 오줌!
아삽 가는 동물 보고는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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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! 받아라! 야! 야! 오줌! 발사! 괴롭지, 이 자식아! 아! 젠장. 다시 간다.
안 간다! 오줌 발사! 오줌 발사! 오줌 발사! 이야! 오줌 발사! 죽어라! 좋아, 녀석이 괴로워한다. 야, 다 쌌다. 야, 무기가 없어, 더 이상. 어떡하지? <laughs> 오줌 몰 때까지 기다려볼까? 오, 야, 야, 뭔가 왔어. 혈액팩이야. 아씨, 혈액팩 말고 무기 좀 줘봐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좋다. 아, 그렇지. 진작 이런 걸 줬어야지. 어? 어디, 마무리해볼까? 야! 야! Fuck you! Fuck you! Asshole.
큐 하마터면 세계 최초 마차를 오줌으로 친 사람이 될 뻔했잖아.
저기 있다. 야, 근데 오줌이 저지력이 있었어, 방금. 체력은 많이 안 달았는데 오줌, 오줌 싸니까 가까이 못 오던데. 아까? 데미지가 좀 아쉽다. 가짜 가족 브금 틀자. 아니야, 지금 중요한 부분이야. 나 지금 돈에도 멈춰놨어요, 지금. 코지마 감독의 중요한 장면이 나온단 말이야. 좋아. 좋은 생각이 났어, 나한테.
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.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
아, 아, 아,
끼끼 귀요미. 초코머핀 한 조각.
아! 싼다! 싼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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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지금 중요한 부분이야. 나 지금 돈에도 멈춰놨어요, 지금. 코지마 감독의 중요한 장면이 나온단 말이야.